예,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고도입니다. 거문도에 딸린 섬인데 요즘은 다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마주 보이는 쪽이 거문도입니다. 왼쪽이 서도고요. 서도에 지금 철탑이 서 있죠. 거기가 불탄봉이고, 예, 예, 거문대교로 연결되어 있는 오른쪽, 오른쪽이 지금 이 화면에 비치는 오른쪽이 거문도 동도입니다. 예, 동도고, 예, 조금 전에 제, 저희들이 들어갔다 오는 곳입니다. 왼쪽이 서도입니다. 서도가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보이는 저쪽이, 좌측으로 멀리 보이는 쪽이 여수 어, 쪽하고 광양만 쪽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이는 쪽이 초도하고 선죽도, 어, 손죽도 쪽이고, 예, 그렇게 가면 저희들이 출발했던 고흥반도로 들어갑니다. 오늘 저희들이 나가면 나로 우주센터를 거쳐서 갈 건데요. 예, 지금 여기가 거문도, 마주 보이는 쪽이 거문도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위치해 있는 곳은 여러분 역사에서 배우셨던 거문도 사건 아시죠? 영국군이 약 삼 년간 기지를 건설하고 일종의 식민지 개척 작업을 하려고 하다가 아, 그 철수하게 된 그 거문도 사건의 그, 그 지점입니다. 이 고도가. 예, 지금 오, 오른쪽으로 어, 거문동도에서 오른쪽으로 나가면 오늘 저희들이 가려고 했던 백도 쪽입니다. 예, 오늘은 백도 쪽은 못 갑니다. 여기는 아직 예, 딸린 섬이고요. 저 멀리 보이시죠? 저 멀리 흰 섬, 멀리 정면 흰 섬 다섯 개 정도, 아, 여섯 개, 예, 여섯, 일곱 개가 보이죠? 조금 더 당겨 볼까요? 예, 저 멀리 보이죠? 아스라이. 저게 백도입니다. 예, 멀리서 보면 흰색으로 보인다고 해서 백도입니다. 이 절벽이 아주 절경인데 자연보호구역으로 되어 있고, 지금 거문도에서는 고도에서 한편, 그 다음에 거문서도에서 한편, 예, 예, 배가 들어갈 수 있게 운항 허가를 받아 놓고 있는 그런 어, 사정입니다. 예, 백도 멀리서나마 조금 어, 예, 이렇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백도입니다. 우측이 하백도고요. 백도가 큽니다. 좌측이 상백도입니다. 예, 여기가 백도 군도입니다. 이천삼십구 년까지 예, 접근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예, 예, 고도 전망대에서 백도를 여러분들에게 예, 소개해 드렸습니다.